안녕하세요. 모아라이브입니다. 어, 원격학원 성공기 제십일 편, 어, 오늘의 주제는 원격 수업을 학생, 학부모와 카카오 알림톡으로 공유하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중간고사 요즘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좀 많이 바쁘셨죠? 시험 잘 마무리 되셨나요? 선생님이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시험 성적이 잘 나와야지 잘 마무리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번 시험 기간 중에서도 이제 저희 모아라이브를 이용을 해서 학생들과 시험 준비를 하신 이제 학원을 운영하는 선생님들은 학원에 와서 이제 수업하는 것을 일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시간 배분하는 것이 편하다는 그런 선생님도 계시고, 온라인 수업으로만 수업한 선생님은 이제 개별학습을 이용을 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이런 것만으로 보강을 했다는, 어, 선생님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에서 실시간 수업을 하면서 학습 정보를 자동으로 학생과 학부모에게 알려준다면 수업을 진행하는 선생님은 학습 관리가 조금 쉬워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격 학원의 실시간 수업 프로그램 모아라이브와 모아팩토리로 수업을 할 때 기본적인 학습 정보를 강사가 카카오 알림톡으로 어떻게 공유시켜 드리는지 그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알림톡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강사가 모아라이브를 실행하면 해당 반 학생 전원에게 수업에 입장하라는 출석 카카오 알림톡. 둘째, 강사가 특정 학생의 과제를 내고 학생에게 과제 폴더명을 알리는 과제, 과제 제출 카카오 알림톡. 셋째, 모아라이브에서 학생들의 평가를 한 후에 본인 점수와 시험 참여자들의 평균 점수를 학부모에게 알려주는 시험 결과 카카오 알림톡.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알림톡을 연동한 이유는 이제 강사, 학생, 학부모의 소통 때문입니다. 음, 강사, 학생은 이제 수업 진행 과정을 서로가 알리고 공유함으로써 어, 답변에 대한 메시지를 다음 수업 진행 과정으로 연계를 하고, 학부모는 학생의 수업 결과물을 자동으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제 이 세 가지 알림톡을 받기 위해서는 관리자 아이디로 이제 모아라이브 점 오알지에서 사용자 로그인한 후 계정 관리 페이지에서 이제 각 학생의 이제 전화번호하고 학생의 이제 학부모 전화번호를 어, 수정 입력하시면 되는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넷 창을 하나 띄우고요. 여기에 <clears throat> 모아라이브 점 오알지를 해서 사이트를 들어가면은 우측 상단 여기 사용자 로그인이죠. 어, 그래서 모아라이브에서 저기 관리자 아이디를 어, 전달을 해 드렸을 겁니다. 제가 저희 원격학원의 관리자 아이디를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네, 이제 입력이 돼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학생 명단이 쫙 나오죠. 물론 이런 학생 명단을 업로드 시키기 위해서 엑셀 파일에서 학생 이름과 학부모 이름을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연락처 학부모가 여기 쫙 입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엑셀 파일에서 입력이 안 되면 여기 지금처럼 연락처와 학부모 연락처가 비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각 학생을, 각 학생의 이제 수정 페이지로 들어가서요. 수정을 클릭하면 여기에 연락처와, 연락처는 요건 이제 학생의 연락처입니다. 학부모의 연락처를 이렇게, 예, 입력을 하시고 확인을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출석 알림톡은 어떻게 되느냐? 아, 이제 출석 알림톡을 이제 설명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저희가 이제 세 가지 원격학원 실시간 프로그램 모아라이브 사용하는 알림톡이 두 가지죠. 어, 출석 알림톡과 그 다음에 평가 결과에 대한 알림톡, 그 다음에 어, 모아팩토리, 그죠? 영상 강의 제작 프로그램이나 또는 과제를 위한 그런 모아팩토리에서는 이제 한 가지 과제 제출에 대한 알림톡이죠. 이걸 순서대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출석 알림톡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단말기에 모아라이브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실시간 수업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강사가 여기 아이디어 비번을 넣고 로그인을 하면 내가 오늘 수업할 학년 반을 입력을 하죠. 예를 들면 일 학년 일 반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일 학년 일 반에 해당하는 모든 학생들한테 일일이 문자 메시지가 이제 수업에 들어오라고 하는 이제 문자 메시지가 카카오 알림톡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한테 일일이 문자 메시지를 이제 자동으로 보내게 되니까 수업이 있다는 것을 까먹은 학생들도 이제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문자 메시지 내용은 뭐냐? 제가 미리 캡처를 해놨는데요. 자, 아, 이런 겁니다. 보겠습니다. 예, 출석 알림톡을 한번 내용을 보면 이제 여기 선생님이 이름이 홍기선이면 홍기선 선생님이 수업에 입장하였습니다. 모아라이브를 실행하여 수업에 입장해 주세요 라는 카카오 알림톡이 각 학생들, 즉 일 학년 일 반에 해당하는 학생들한테 이 내용이 전달이 됩니다. 이게 출석 알림톡이 되겠죠. 두 번째, 과제 알림톡은 강사 과제를 특정 학생에게 내주고 이제 그 과제, 과제 제목을 학생한테 알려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 과제 알림톡은 자동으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고, 출석 알림톡은 강사가 출석하자마자 학생들한테 자동으로, 어, 메시지가 전달이 되죠. 요거는, 어, 클릭을 해야지만, 즉 과제 제출 알림톡을 클릭을 해야지만 이제 전달이 되는 겁니다. 어, 실제 해보겠습니다. 여기 모아팩토리죠. 이건 과제, 과제 앱은 모아팩토리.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요. 자, 로그인을 강사 이름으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모아팩토리가 이제 생성, 생성이 되는데요. 상단에 이제 파일 열기 쪽을 열고 서버 자료 열기에 과제를 클릭을 하면 내 밑, 즉 강사, 이 강사가 강의한 학생들의 학년과 반, 그 다음에 이름과 옆에 아이디가 표시되죠. 이게 각각의 모든 학생들의 폴더입니다. 그죠? 이 기본 학생 폴더 아래, 예를 들면 강수정 학생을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서 폴더를 생성을 하고 삭제를 하고 자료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인수분해 나머지 정리를 한번 봐볼까요? 요거에 이렇게 아래 뭡니까? 어, 자료를 등록을 한 것이죠. 자료 등록은 이렇게 클릭을 해서 내 피씨에서 이제 업로드를 시키면 됩니다. 상위 폴더로 가서 요거는 이제 폴더 생성에 여기다가 누르고 여기에 이제 폴더명을 전부 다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인수분해와 나머지 정리라는 과제를 학생들한테 해당 학생, 즉 강수정 학생한테 보내려고 하면 요걸 클릭을 하면 여기 밑에 과제 제출 알림톡이 활성화가 됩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면 과제를 제출하라는 뭡니까? 어, 과제 알림톡, 카카오 알림톡이 강수정 학생한테 전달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되냐? 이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요것도 알림톡 내용에서 이렇게 홍기선 선생님이 인수분해와 나머지 정리라는 아까 그 폴더명 똑같죠? 과제를 업로드하였습니다. 과제를 풀어 제출하세요. 이렇게 내용이 전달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유의해야 할 좀 사항은 음, 어, 모아팩토리에서 이제, 어, 특히 과제에서는요, 이 과제, 서버 자료 열기 과제에서는 학생들은, 어, 폴더를 생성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이유는 학생의 과제 폴더는 학생이 이제 그 학생과 강사가, 어, 하위 폴더를 구성을 하게 되면은 동시에 이제 학생도 하위 폴더를 구성을 하게 되면 이제 폴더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강사만 어떤 해당 학생에 들어가서 이렇게 폴더를 만들 수 있는 권한을 부여를 했습니다. 과제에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반에서는, 일반 폴더에서는 관계가 없는데 특히 과제 폴더에서는 학생이 폴더를 못 만들게 막아놨습니다. 강사만 이제 폴더 관리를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 유의를 좀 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이제 강사가 이제 모아라이브에서 원격 실시간 수업을 하면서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평가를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평가하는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모아라이브가 되겠죠. 모아라이브. 실시간 수업에서 평가를 할 테니까요. 음. 자, 강사라 로그인하고 내가 오늘 수업할 학년 반을 선택을 하고요. 자, 수업 시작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아, 어, 제가 강사만 들어온 겁니다. 요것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아직 학생들 출석을 안 했는데, 출석하면 이제 여기 학생들 화면이 웹카메라를 통해서 다 뜨겠죠. 요걸 엑스펠을 누르면 이제 여기서 이제 수업을 하겠죠. 여기 뭡니까? 파일 열기에서 로컬이나 서버 자료에서 교안을 빼서 수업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 단원에 대한 이제 시험을 보고 싶어요. 그럼 미리 아까 그 사용자 로그인 웹창 모아라이브 점 오알지에서 사용자 로그인해서 거기에서 평가를 등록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평가 모드 여기에서 평가 제목들이 쫙 떠요. 여기서 이제 시험을 보는 거예요. 오늘 제가 다항식의 연산 요 부분을 십 분짜리 이제 강사가 십 분으로 등록을 해 놓은 것이죠. 요거를 시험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평가지들은 일 학년 일 반에 속한 다섯 명 모두한테 다운로드가 다 되게 돼 있습니다. 마치 개별학습처럼 자기 평가지 내에서 시-, 어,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요거 평가를 시작을 누르자마자 평가 시작이 이제 스타트가 되겠죠. 여기 시작하죠. 십 분이니까 구 분 오십육 초. 이게 남은 시간입니다. 점점 시간 지나고요. 요 분할을 좀 보기 편하기 위해서 여섯 명이니까 다섯 명이니까 육 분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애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있어요. 우리 학생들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보이진 않죠. 그러면 여기 지금, 어, 제 모습이 여기 이제 오른쪽에 뜨기 때문에 하단에 잘 보이진 않는데요. 요 하단에 카카오 평가 알림톡이라는, 음, 글씨가 이제 비활성화돼서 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활성화된 이유는 십 분이 지나야지 밑에 오엠알 카드 맨 아래 카카오 평가 알림톡 요게 떠요. 활성화가 된다는 뜻이죠. 지금 흐릿하게 나와 있어요. 잘 보이진 않지만 실제 모아라이브 실행해 보시고, 어, 평가 모드에 들어가면 이게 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시간이 십 분이 다 마무리가 되고 채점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 하단에 카카오 평가 결과 알림톡을 클릭을 하면 이 일 학년 일반 다섯 명의 학생의 학부모한테 그 평가에 대한 결과가, 어, 전달이 됩니다. 어떻게, 어떤 내용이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냐? 평가 알림톡 보시면 지금처럼 제목이 나오죠. 삼각비에 대한 이승재 학생의 평가. 뭐 다섯 명 다 이렇게 요 학생 이름만 바뀌겠죠. 평가 결과를 보내드립니다. 이승재 점수, 참여자의 평균 점수, 그다음 평가 제목 이렇게 해가지고 학부모한테 이 내용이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카카오 알림톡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향후 이제 이런 그 알림톡 내용은 강사 학생의 그 요구사항을 좀 반영을 해서 확대 저, 적용할, 어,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저희 프로그램을 이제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 이제 선생님이나 원격학원을 이제 개원 예정 중인 선생님은 카카오 알림톡에 대한 그 건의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이제 사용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좋은, 어, 기능적인 요소 또는 학습 모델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그 내용을, 어, 반영하는 것으로 이제 최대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 학습용으로 개발한 이 원격 실시간 양방향 수업 프로그램인 모아 라이브하고 그 다음에 원격 안에서 영상 강의를 제작하거나 과제, 과제를 제출하기 위한 모아 팩토리는 선생님들의 그 사용 그 의견을 반영을 해서 계속 업데이트를 이제 하고 있는 그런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의 이제 의견들을 청취해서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수업하는데 좀 최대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어, 프로그램의 이제 추가 기능을 하나하나씩 또 계속 반영을 해서 업데이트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저기 원격 학원에서 실시간 수업과 그 과제에 대한 부분을, 어, 학생 학부모와, 어, 공유하는 카카오 알림톡, 알림톡, 그죠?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